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소개하는 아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꼴통 트롱통 통통. 자, 여기는 부산 서면 전철역, 예, 서면역입니다. 예, 부산 서면역. 제가 그 오늘 요 부산 서면역에 온 이유는 오늘 그 요 이발하러 왔습니다. 머리 좀 자르려고. 그 뭐 대머리라서 자를 머리도 사실 없지만은 제가 또 다음 주에 어, 서울을 갑니다. 서울을 가기 때문에 어, 조금 삐죽삐죽 뒷머리가 좀 길어 가지고 깔끔하게 싹 바리깡으로 좀 더 밀, 밀고 어, 그래 가려고 요 서면 무료, 무료 이발소, 요 서면에 가시면 그 남자들 무료로 이발해 주는 데가 있습니다. 옛날에는 그 미용실에 여자들도 파마도 무료로 해주고 염색도 뭐 삼천 원인가 하고 했던 미용실이 있었는데, 예전에 한번 제가 그 유튜브 영상에 그 집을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올리고 사람들이 좀 많이 찾아갔는가 봐요. 그래갖고 그 다음부터는 돈을 받기 시작하더라고요. 자, 서면역 십오 분 출구로 올라갑니다. 자, 서면역 십오 분 출구로 나왔습니다. 물론 요 앞에가 이제 부전시장입니다. 부전시장. 요 도로 따라 쭉 가면 아, 그 대우 이용소, 대우 이발소라고 있어요. 삼 층인가 사 층에. 제가 한 두, 두 번 정도 소개했습니다. 예, 두 번 정도 소개했기 때문에 아는 분은 아실 거고. 어, 점심은 예, 요, 요 이발하고 연산동 쪽으로, 오늘도 연산동에 또 행사가 있어 가지고 연산동에 좀 가야 되거든요. 이발하고. 자, 요 보시면은 어, 부전약국이라고 약국 있죠. 저, 저 옆에인가 그렇죠. 치과 보이고 저 뒤에 부전약국 간판 보이죠. 자, 요 부전약국 옆에, 자, 요 안으로 들어가면은 부전시장입니다. 자, 여기 부전약국요. 부전약국 따라서 예, 조금만 가시면, 자, 요 또 유한약국, 아, 요 유한약국 있고, 유한약국 보면은 요 무료 이발 대우 이용 아카데미, 요 보면 예, 대우 이용 오후 네 시까지 합니다. 지금 문 닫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올라가 보시면 사 층입니다. 사 층. 자, 보시면은 요 원장님, 원장 양력.
어, 여기 잠바 벗으시고 소독도 하시고 들어가세요.
아, 아, 예. 자, 이제 그 이발하고 저 갑니다. 가는데 자, 보다시피 무료로 합니다. 무료로 하는데 이 샴푸 머리 안 감아줍니다. 머리 안 감아주고, 그 예전에는 그 옆에 저 뒷골목 안으로 들어가면은 미용실이 하나 있었는데, 거기서는 아 그래 미용실이 아니고 이 지금 요 제가 이발하고 온데 여기도 뭐냐면은 미용 학원입니다. 이 그게 미용이하고 이용이죠. 이용. 남자 이발은 이용이랍니다. 여자는 미용이라 그러고, 제가 이제 이용학원 남자 이발소 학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무료로 이발을 해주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은 이제 자격증을 땄어요. 이, 이용사 자격증을 시험을 치가지고 국가 자격증을 땄는데, 그 아직도 이제 실력이 그 자격증 딴 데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얼마나 많고 많은, 이게 이제 칼국수 짜장면 삼천 원짜리지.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습니다. 어, 많은 사람들의 그 어떤 시, 시 연습을 해야지 그 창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. 또 안 그래도 창업을 안 하더라도 어디 가서 뭐 월급을 받더라도 뭐 실력이 좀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요 이제 무료로 사람들한테 무료로 그 실습, 쉽게 하겠어 이제 마루타입니다. 마루타. 이제 대상, 실험 대상이 되는 거지요. 그러니까 이제 무료로 주로 이제 노인분들이 많이 오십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 찍으려고 그래 가갖고 한번 어, 오늘도 방금 가서 물어보니까, 아, 이야기하니까 알아보시네. 아, 그래. 옛날에 올린 거 한 두 번 정도 올렸거든요, 제가. 그때 그거 보고 손님들 좀 오셨다고, 손님이 아니고 이제, 어, 찾아오신 분들 오셨다고, 그것도 이야기를 해주니까 뭐 저희가 고맙죠. 앞으로 제가 참 이거 참, 자마 유튜브 한번 치냐, 어, 재밌고 멋지게 한번 해볼랐더만은 이런, 어, 불상사가 생겨가지고 마음이 쓰립니다. 쓰리긴 쓰리도 뭐 어쩌겠습니까? 또 저는 받아들이기는 잘 받아들입니다. 받아들이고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데, 자, 제가 부산 꼴통할배가 말씀드립니다. 제가 그 내년 겨울, 내년 십이월 달까지 제 인생이 엄청나게 스펙타클합니다. 파란만장합니다. 정말, 아, 상, 여러분들은 상상도 못할 그런 일들이 아마 저한테 벌어질 것 같아요. 진짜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지켜보시면 재밌을 거예요. 아마 엄청 재밌을 겁니다. 예, 근데 문제는, 어, 뭐 제가 잘하면 채널을 또 옮겨야 되는, 어, 그런 아주 <laughs> 역 같은 그런 일이 지금 발생을 해가지고 조금 아쉽긴 아쉽습니다. 아쉬운데 어쩌겠습니까, 그죠? 어, 받아들일 건 또 받아들여야지 빨리 받아들여야 됩니다. 그런 거는. 그런 건 막 자꾸 앉아서 늘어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맨날 그러죠. 집착하지 말라고. 예, 집착하면 안 돼요. 빨리 틀어야 됩니다. 뭐든지 생적사, 사적생, 최악을 가야 올라갑니다. 틀, 안 틀리면 끝까지 잡아, 잡, 잡아 조짐, 잡, 내를 괴롭힙니다. 싹 틀어버려야 돼요. 이 말도 잘 기억하셔서 이 말 뜻을 이해를 진짜 잘해야 됩니다. 이게, 하, 뭐 내보다 나이 많이 드신 형님들도 많이 계시고 선배님도 많이 계시지만 던져야 됩니다. 던질 줄 알아야 새로 삽니다. 진심이고 진실입니다. 깊은 뜻이 있고 아주 깊은 사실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던져야 됩니다. 집착하지 마십시오. 자식이고 마누라고 남편이고 돈이고 뭐고 간에 집착하지 마십시오. 단 간절해야 됩니다. 간절하면 이루어집니다. 간절해야 됩니다. 간절하면 이루어집니다. 다 던지세요. 그리고 노력하면 돼요. 저는 그거를 백 퍼센트 믿는 사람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뜬금없이 한 번씩 헛소리 하죠, 그죠? 그 말 안에는 나이는 내가 뭐 우리 선배님들보다 작을지 모르지만 그 깊이에 관해서는 누구 못지않게 깊은 사람입니다. 그러니 앞으로는 이런 헛소리도 자주 할 겁니다. 앞으로 이런 헛소리도 자주 하고 그리고 사랑방 모임도 자주 합니다.
그리고 이제 어, 있는 거 없는 거 다 보여드릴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채널이 옮기게 되면 뭐 좀, 좀 그냥 막 쓸데없는 분들은 오지 마시고, 예, 정말 꼴통 할배랑 같이, 음, 같이 예쁘게 정말 진실되게 진심으로 꼴통 할배하고 코드 맞게 같이 이렇게 가실 분들만 오십시오. 예, 뭐 와가지고 뭐 헛소리하고 그런 사람들은 필요 없습니다. 예, 그리고 사랑방에 오셔가지고 같이 소주 한잔 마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만 오십시오. 제가 만약에, 만약에 채널을 새로 옮겨서 그 새로 만들게 되면 뭐 많은 사람 필요 없습니다. 뭐 천 명은 한 육 개월 정도 되면 자동으로 천 명 되는 거고, 예, 뭐 한 육 개월 정도 되면 이 앞전에는 제가 한 십일, 십일, 한 일 년 걸렸거든요. 천 명 모으는데. 근데 이번에는 아마 육 개월이면 이제는 대충 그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육 개월이면은 천 명 될 거예요. 예, 그러면 뭐, 어, 뭐 됐지. 그러면 뭐 필요 있습니까? 그 천 명 되면 이제 수익금 나오거든요. 예, 그 수익금 나오니까 그거로 이제 또, 어, 로또 사면 되고. 예, 돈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부터 그랬지 않습니까? 유튜브하고 돈 벌 생각은 없다고. 근데 제가 그 하다가 그, 그 돈을 말씀드린 게 이제 사랑방 운영 때문에 그런 거지. 뭐 그러니까 새로 천 명 새로 모집해서 해도 사랑방 운영비는 뭐 아마 나올 거, 나올 거예요. 어쨌든 간에. 그래서 별로 뭐 크게 신경 안 씁니다. 저는 정말입니다. 저하고 인연되는 분, 저와 같은 코드의 사람, 예, 음악 좋아하고, 이렇게 마음 심성 좀 착한 사람들, 예, 말 한마디라도 예쁘게 하고, 남 걱정해 줄 줄 알고, 어? 그런, 그런 분들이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. 저랑 만나서, 예, 좀 심성이 좀 착한 분인 분들, 이렇게 한 감사하고, 고마움이 뭔가, 감사함이 뭔지 그런 거 아시는 분들. 어, 그냥 막 술 먹고 술 먹고 그런, 물론 술 먹는 것도 좋죠. 예, 좋은데 그냥 술 먹는, 술 먹고 막 아무 헛소리하고 이런 게 주가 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. 뭐 술 먹고, 술 먹으면 헛소리하고 자빠 놀면 되지 뭐 다른 걸 뭘 바랄 수도 없는 거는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소양이 있잖아요. 그 사람의 됨됨이, 인성, 예. 그런 걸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뭐 술 한잔 먹다 보면 뭐, 뭐 욕도 또 한마디 하고 뭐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헛소리도 할 수 있고 뭐 실수도 할 수 있고 다 이, 그런 건 할 수 있습니다. 예. 이제 그러기 이전에 자꾸만 좀 반복돼서 말씀드려서 죄송한데, 예. 이, 그분의 인성요, 인성, 심성. 예.
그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다. 예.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꼭 그 이미연 구독자님, <laughs> 제가 어, 어떻게 하든 뭐 제가 채널을 바꾸더라도, 만약에 채널을 바꾸더라도 꼭 오세요. 제가 선물을 갖다가 드리려고 조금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그것도 전해드려야 되고 꼭 얼굴 한번 뵙고 싶거든요. 예, 그리고 우리 또 울산 구독자님 어차피 저하고 뭐 평생 같이 가야 될 내 베스트 프렌드고, 예, 현재는 이렇게 지금 좀 한번 뵙고 싶은 분들인데, 예. 아, 그래서 뭐 그렇고 앞으로 하던 우리 꼴통할배 어, 뭔가 좀 휘황찬란한 스펙타클한 그 영상들이 좀 줄줄이 나올 장면인데 이런 아쉬운 불상사가 생겨가지고 상당히 저도 마음이 안타깝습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 즐거운 불타는 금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야, 바이바이.